한국금융연구원에서는 국내 부동산 피에프 사업위기 재발 방지를 위한 제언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으로 진짜 돈을 버는 주체들은 시행사입니다. 대장동의 성남의 뜰입니다. 천만 원을 투자하고 배당금으로만 천억을 받아갑니다. 금융회사들이 시행사에게 대출을 해주는 이유는 권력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처럼 부동산이 폭락하면 시행사에게 돈을 빌려준 금융회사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는 오십조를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만 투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특례보금자리론, 신생아대출 등 끊임없이 부동산을 지원하는 이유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고분양가 원인은 바로 건설사 책임준공확약에 있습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높은 수익률을 원합니다. 한국금융연구원이 주장하는 바는 현재처럼 천만 원을 투자하고 천억을 벌어가는 구조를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양가를 낮추기 위해서 건설사 책임준공확약도 없애야 하는 것이죠. 대안은 사모형 부동산 펀드와 리츠의 활성화입니다. 부동산 펀드와 리츠가 지분 투자로 들어가면 정부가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오십조를 투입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정부가 오십조 유동성 공급을 한 이유는 금융회사가 피에프 대출을 해주었기 때문에 금융회사의 손실 가능성으로 오십조를 지원합니다. 만약 부동산 펀드와 리츠가 활성화되면 정부는 부동산에 오십조를 지원할 이유가 없습니다. 대출이 아니라 자본투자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부동산 펀드와 리츠는 건물을 매입하고 임대하는 것에 주로 투자합니다. 부동산 펀드와 리츠를 부동산 개발업의 지분형으로 투자를 제한합니다. 부동산 펀드라고 하면 실물형, 대출형, 권리형, 증권형, 파생상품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실물형의 경우 매매형, 임대형, 개량형, 개발형, 경공매형으로 다시 구분합니다. 대출형은 부동산 개발회사의 출자 또는 대출을 해주는 유형입니다. 권리형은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분양권에 투자합니다. 증권은 부동산 관련 증권, 파생상품형은 부동산 관련 파생상품에 투자합니다. 부동산 펀드는 기본적으로 환매금지형으로 발행이 됩니다. 환매금지형을 이해하려면 수익증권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자산운용사가 천억 펀드를 만들었다고 해보죠. 그리고 천명에게 일억씩 투자를 받았다고 하면 천명에게 일억에 해당하는 증권을 발행합니다. 이것을 수익증권이라고 합니다. 상장사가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한다는 것은 기존 주주에게 신규로 주식을 발행한다는 의미죠. 이 증권은 예탁결제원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주식의 경우에는 환매 개념이 없습니다. 주식을 판다는 것은 회사의 지분을 청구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장래에서 다른 누군가에게 주식을 파는 것을 의미하죠. 수익증권을 환매한다는 의미는 다른 누군가에게 수익증권을 매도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산운용사에게 펀드를 환매한다는 의미죠. 이것을 금지한다는 것이 환매금지형입니다. 부동산의 경우 주식과 달리 갑자기 환매하면 부동산을 바로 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중도환매금지형으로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오 년 동안 환매금지형으로 발행하는 것이죠. 이티에프가 수익증권입니다. 케이오디이엑스 이백은 주식이 아니라 수익증권입니다.
케이오디이엑스 이백은 펀드입니다. 그래서 거래세가 없습니다. 주식이 아니기 때문이죠. 수익증권이기 때문에 매일 상장 주식수는 변화됩니다. 상장 주식수가 줄어들었다는 것은 펀드 환매가 일어났다는 의미입니다. 부동산 펀드의 경우에는 상장 주식수가 변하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상장 주식수가 유상증자 등을 하지 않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진성준 의원의 경우 부동산 펀드는 환매 금지형이기 때문에 금투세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펀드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죠. 환매 금지형의 정확한 의미는 중도 환매 금지입니다. 일정 기간이 지나면 환매가 가능합니다. 현재 정치권에서는 금투세를 시행하려는 움직임입니다. 가장 걸림돌은 이재명 대표죠. 금투세를 시행하면 차기 대선에서 종부세처럼 발목이 잡힐 가능성 때문에 망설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유동성을 부동산에 집중을 해도 부동산 상승은 제한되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돈을 부동산으로 이동하는 수단은 금투세밖에 없습니다. 부동산 펀드의 경우 개인의 경우에는 거의 투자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배당과 환매에 있어서 최고세율은 사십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여기에 건강보험료도 부담을 해야 하고 사모펀드의 경우 수수료율도 높습니다. 이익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세금과 준조세, 수수료로 내야 하기 때문에 개인들은 부동산 펀드에 가입하지 않고 법인을 만들어서 가입합니다. 법인의 돈을 인출하려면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것을 보고 진성준은 개인이 삼 퍼센트밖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고 있죠. 이렇게 무식한 사람이 정치를 하고 있는 곳이 바로 대한민국이죠. 이천이십 년 금투세가 쉽게 통과된 이유가 정치인들과 고위직 관리자들의 니드에 맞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개발회사는 자기 자본 삼 퍼센트와 구십칠 퍼센트 대출을 받아서 투자합니다. 정치인들과 고위직 관리자들이 여기에 투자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엘에이치 사태, 대장동 사태로 추정할 수 있죠. 부동산 개발회사의 이런 특혜는 권력자와 연관 없이 불가능합니다. 특히 대출을 받고 인허가가 되지 않으면 피에프 대출을 해준 금융회사도 큰 타격을 받죠. 부채 비율로 보면 삼천이백 퍼센트입니다. 금융회사가 피에프 대출을 해준 것은 정치권 유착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백현동 옹벽 아파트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이것은 권력자와 부동산 개발회사의 유착관계 없이는 불가능하죠. 이것을 인허가 내준 자체가 정경유착의 증거죠. 만약 금투세가 시행이 되지 못하면 부동산 침체는 이어지고 제이의 명태균은 등장할 것입니다.